안녕하세요. 에이에이에이 유학입니다. 에이에이에이 유학원은 십구 년 이상 된 미국, 홍콩, 싱가폴 전문 유학원입니다. 미국 명문 대학 출신 선생님들의 경험과 면밀한 준비를 통하여 학생분들의 성공적인 입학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미국 커뮤니티 칼리지부터 미국 비자, 그리고 유씨 캘리포니아 대학교 편입 역시 에이에이에이 유학이 십구 년 이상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에이에이에이 유학은 아이비리그 대학교 출신 선생님과 하버드 대학교 학부 대학원을 졸업한 선생님이 있습니다. 에세이부터 원서 대행 그리고 학점관리까지 모든 업무를 일 대일로 신속하고 빠르게 안내해드립니다. 미국 유학 관련 진로 상담, 전공 선택, 에세이 컨설팅, 여러 활동사항 이씨 등 여러 정보를 제공합니다. 에이에이에이 유학은 일에서 칠 관까지 유학원을 보유하고 있는 강남역에서 가장 큰 유학원입니다. 에이에이에이 유학의 씨지브이점을 추가 확장했습니다. 강남역에서 가장 큰 건물 씨지브이 오 층에 위치한 에이에이에이 유학은 유학 업무 상담 영어 공부 서비스와 추가 확장으로 유학 라운지를 조성하여 소속생들에게 넓고 쾌적한 공간을 제공해드립니다. 에이에이에이 유학원의 다년간의 노하우와 경험으로 상세한 상담과 확실한 지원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에이에이에이 유학과 함께 성공적인 유학을 꿈꾸시는 분들은 서둘러 저희 에이에이에이 유학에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